또 뽀샤시하게 하고, 아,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옆집에 또 톱질하는 소리, 뭔가 좀 열심히 하시나 봐요. 네. 톱질하는 톱질, 톱질. 저희 이제 밭이거든요. 이제 여기에다가 고추씨 심으려고 엄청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김정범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음, 음. 지금 이쪽에 원래 여기에 저 수국이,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돼 있는 이 수국이 원래 여기에 있었어요. 여러분들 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를 이쪽으로 옮겼어요. 여기다가 더 많이 뭘 심으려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동네 공사장에서 주워온 벽돌. 이제 저희 남편 말로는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사람이 이 위를 이렇게 걸어갈 수가 있잖아요. 걸어서 이제 쫄로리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일을 더 잘할 수 있다는 거죠. 저희 이제 오븐에 원래 여기 가득하게 다 나무가 쌓여 있었는데 이제 여기에만 나무가 쌓여 있죠. 네, 벌써 많이 불을 뗀 거죠. 그리고 저희 작은 연못, 예, 모기를 생산해내고 있는, <laughs> 원래 물고기가 한 마리 살았었대요. 근데 고양이가 여기 아주 아주 옛날에 있었던 고양이가 장난으로 어떻게 해가지고 그 물고기가 하늘나라 갔다네요. 하여튼 그 이후로는 뭐 물고기를 새로 저기에다가 또 에이, 하기는 너무 미안하잖아요, 생명한테. 그래서 지금 휴문할 알바하면서 돌아다녔어요, 정범님. 저도 여기서 바깥에 나왔는데 오늘 날씨가 좀 괜찮고 그래서 잠깐이라도 바깥에 잠깐 하다가 너무 추우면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하시죠? 예. 지금 유튜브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륨을 완전히 줄여놓고, 음, 요즘에 제가 그 이영표 선수 간증을 듣고 굉장히 감명을 받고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원래 또 저 굉장히 열심히 살잖아요. <laughs> 근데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일찍 일어나가지고 열심히 공부하고 뭐 새벽에 네 시 십오 분에 알람 맞춰놓고 벌떡 일어나가지고 어 막 맨 처음에 그냥 독일어 공부 두 시간 동안 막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성경 말씀 읽고 기도하고 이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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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패턴으로 가고 있거든요. 어, 여러분들 지금 댓글 일 등착 김정범 최고 최고. 예, 너무 감사합니다. 임원범님도 오셨고 도나님 제가 일 등 하려고 했는데 막 도나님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 밀루유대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전보현님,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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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는 필원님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어떻게 설명을 해야 돼? 씨비에스 계실 때부터 팬이었습니다 하고 제가 어느 분 이름을 성함을 못 불러드려요. 이렇게 줄로 돼 있으신 분. 감사합니다. 저 연못에 뭔가 신비로운 전설이 있을 것만 같아요. <laughs> 재밌다. <laughs> 어, 저기 노란 연꽃이 펴요. 예예. 그래서 너무 예뻐요. 연꽃 피면은. 음. 어제 뭘 렌트가 경매장에 던져놨어? 그러니까 궁금해요. 어제 렌트카 경매장에 던져놓고 나왔습니다 하고. 렌트카를 경매장에 던져놓고 나왔다는 <laughs> 자초지종을 지금 잘 설명을 해주세요. 너무 궁금해요. 알고 싶어요. 도나님, 필원님 반가워요. 공기하는 모습 너무 재밌었어요 하고. <laughs> 공기. 예, 예, 예. 저희 그 이제 그 시민학교에 한국어 배우시는 분들 요즘에 또 오징어 게임을 너무 이분들은 저는 안 봤는데 또 이분들 다 너무 재밌게 보셔갖고 공기를 가르쳐 드리려고 그랬더니 너무 재밌게 어, 배우, 배우고 지금 연습해 오기로 했어요. 숙제, 숙제가 공기 오는 거예요. <laughs> 어. 쏘카 차량들 경매장으로 날리는 날이어서 아침부터 탄 던져놓고, 아, 다, 차 던져놓고 왔습니다. 정범님 차를 그, 그 렌트카 경매장에 던져놨다. 잘 팔 수 있도록. 아, 그 얘기인 것 같아. 지동아님, 아, 지동아님 요새 어떻게 계세요? 완전 궁금해요. 잘 계세요? 어, 이 소중한 만남들. 아, 강혜정님도 어서 오세요. 필원님 저 가야 하는데 사연 드렸습니다. 럽티님도 사연. 알겠습니다. 빨리빨리 잘 소개할게요. 감사합니다. 꾸벅. 아, 주무세요 하고. 주무세요. 월드컵 삼 차 예선 오만 전 보고 급하게 왔네요 하고. 다들 주무세요 하고. 럽티님이 주무세요 하고 인사해 주시니까 여러분들도 주무세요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음. 공기놀이 좋죠 하고. 럽티님 저 자차는 안 팔아요 하고. 아, 하여튼 지금 너무 오늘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 원범님, 정범님이 또 사연 주셨고 럽티님이 사연을 주셨다고 하, 하시니까 찬찬히 사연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일단 눌러주시고 어, 제가 되게 안 보는 것 같아도 이렇게 몇, 몇 분이 잡화점 지난 영상을 봤는지 정도는 눈에 보이니까 보게 되잖아요. 그런데 확 또 줄었더라고요. 원래 한 백오십 분이 보시다가 아홉 분, 아니, 구, 구십 명이? 뭐, 하긴 백오십 명이나 구십 명이나 큰 차이는 없다 생각해보니까. 예. 신경 쓰지 말아야죠. <laughs> 원래 막 간당간당, 어어어, 요럴 때 신경 쓰이나 봐요. 음, 음. 좋아요 누르고 도망가신다고. 정범, 좋아요 누르고 도망갑니다 하고. 진짜? 정, 정범님 사연 소개할 때 보셔야지. 필원님 오늘 목소리가 좀 다운된 느낌? 저만 그런가 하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늘 기분 되게 좋습니다. 어, 아나, 잠깐 아나가 지금 볕을 굉장히 예쁘게 쐬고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아나 보이세요? 살짝? 아, 아, 보, 보여질 턱이 없네. 아나, 아나, 아나입니다, 여러분. 기분이 좋아요, 오늘 굉장히. 아나가, 어? 기분이 엄청 좋아요. <laughs> 아나 얼굴. 아나야, 되게 기분 좋아요. 아, 진짜. 귀엽죠, 아나. 잠깐 귀여워가지고. 아나 뒹굴뒹굴. 봄이 오니까 우리가 동물들이 더 잘 알잖아요, 사람들보다. 그러니까 저렇게 있습니다. 아, 여기도 뒤에 예쁘게 보인다. 네. 저 나중에 스페인으로 이사 가면은 제대로, 예, 또 되게 예쁜 백으로 여러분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번에 사월에 스페인 가는 거 아시죠? 날씨가 너무 좋아 보이네요 하고. 진짜로 진짜로. 그리고 제가 원래 간식으로 자주 먹잖아요. 꿀 넣은 요거트 제가. 근데 여기에 이게 뭐 같으세요, 여러분? 우리나라 산딸기 같은.